자, 다들 악기 내려놓으시고, 자, 저희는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저희는 평범한 직장인 밴드 여섯 시 퇴근이었습니다. 둘, 셋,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 다들 아, 잠깐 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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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여러분 재미있게 보셨나요? 네. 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또 비가 오는 날 찾아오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는 기념으로 어 저희 어 제가 특별히 우리 배우들 네, 제가 제가 이 고은호가 특별히 어 엠씨를 맡아서 저희 배우들 이제 맡은 역할과 이름 그리고 오늘 소감, 저희가 또 이렇게 또 첫 공이거든요.
네가요? 와. 와.
저희가 오늘 또 첫 공을 또 이제 저녁에 이렇게 하게 됐는데 그 소감을 한 명씩 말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저 잘했죠? 네! 진짜 잘했죠?
잘했어!
잘했어. 그러면 어 제가 막내거든요. 저부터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고은호 역을 맡은 배우 홍은기였습니다. 어, 오늘 사실 좀 비가 많이 온다고 해가지고 좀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저희가 진짜 에너지를 많이 잔뜩 받고 힘을 내서 공연을 되게 재미있게 했던 것 같아요. 어, 앞으로도 저희 공연이 되게 많이 남아있어요. 다른 캐스트들도 되게 어, 이 케미가 좋으니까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면 좋겠습니다. 아셨죠? 네! 네, 감사합니다.